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. BF 소드로 먹으려고 그랬어요, 사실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, 카타리나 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좋은데 셋 다? 암살자는 일단 별로야. 육암살자 할 일이 없고, 천상의 축복이랑 교환의 장 중에 뭐가 할까? 교환의 장 괜찮은데? 천상의 축복 나 이거 정손 있어가지고 어차피 피읍 있긴 하거든요?
너다? 싸울 준비 됐.
카타 두 마리. 그렇지. 잠깐만, 그래서 카타리나 가는 애가 있나? 여기 뭐 돌연변이 가고 여기 말고는 딱히 없는데?
내가 추출한
아 뭐야, 만났잖아. 나잖아. 여기가 살짝 지금, 아, 암살자를 먹었구나. 아, 무조건 겹치겠네. 아, 암살자 먹었구나 너. 증강체 찍으면 이긴다. 찍으면 오케이. 그렇지.
깽깽이 발로 갈까요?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. 뛰어알.
아, 왜 이렇게 안 붙어 카타리나. 아니 카타야 나와라. 교환의 장인데 왜 안 뜨지? 돌아주고. 그렇지. 아, 카타 좋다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드디어 붙었네. 오케이.
설마 두려운 건가?
네 마리. 자, 카타 이성이 일단 붙었고, 일단은 장갑 먹어서 무대부터 하나 만들고 정손으로 3템 보면 되겠죠. 야, 이거 못 이기는데? 스킬 쓰면 죽는데? 스웨인 스킬 쓰면? 내가 먼저 써! 오케이. 오, 8아카데미 카타리나 한번 가볼까? 그렇지. 나랑 똑같이 겹치네? 아, 너 진짜 안되겠다, 너는. 어? 그래, 오케이. 카타 5마리. 너는 싸움을 걸어서는 안 될 상대한테 싸움을 걸었어.
우리가 출한 밤이
유각하? 이거 저거 뭐야, 정손 못 먹으면 블루라도 가자. 카타리나에. 저 아카데미로 갈 거거든요. 원래 아카데미를 이런 식으로 섞지 않는데 아카데미로 갈 거라서 뭐 카타 붙겠지 뭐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reroll 어? 교환회장인데 붙겠지 뭐. 오케이.
울었.
아, 나 4암살 안 볼 것 같은데. 아, 나 아카데미 갈래. 나 암살 안 봐. 암살 안 해. 4암살 안 해. 자, 일단 3템 끝났고.
준비됐나?
그렇지. 아이씨. <laughs> 아, 왜 내 카타리나는 약하지? 아니, 딴 애들이 쓰는 카타리나는 개센데. 오! 현상의 축복 3.
어디 두들겨볼까?
오케이, 에코 붙었고 카타 한 마리 남았고. 카타! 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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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진짜.
난 할 수 있어요.
여기 들어가다. 안 들어가네. 이거 지팡이 하나 더 먹어서 모렐이나 주고 싶은데, 에코한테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, 나이스. 아이씨, 아니 얘네 안 붙으면은 맨날 두 마리씩 나와 같이. <laughs> 아니 한 마리만 그냥 미리 줘. 왜 자꾸 두 마리가 나오는 거야 진짜. 항상 그래. 자, 요렇게 갈게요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아, 럭스 죽었구나. 오케이. 와, 그래, 카타 삼성 붙으면 다르지 이제. 잠깐만, 백수 터지면 죽는데? 오케이, 레오나. 하지만 레오나가 건재했다. 나 지금 럭스랑 유미 찾으면 되지? 오케이. 럭스 유미 찾아서 저거 갈랜다. 요네 가렌 빼고 사아카 사암살이 더 세지 않나요? 그니까 원래는 카타리나 이렇게 가면은 아카데미로 쓸 거면은 블루를 줘서 스킬을 많이 굴리는 게 더 좋은데, 저는 또 이제 아시잖아요. 안 하는 거 하는 거. 약간 이거 증강체 나온 김에 좀 8아카데미 이렇게 가면 어떨까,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본 겁니다. 뭐야, 용, 아니 뭐야, 7억, 아니! 아니 7억신가 개사기야 이거. 심지어 아직 진 나오지도 않았는데.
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. 저거 혁신가가 개사기야 지금. 이거 없애야 돼요. 제가 봤을 때 무지개 혁신가 2개 이거 없애야 돼요. 이거 밸런스가 말이 안 돼. 이거는. 심장이나 상징은 가능? 한 칸짜리 정도는 괜찮은데 애초에 7혁신가를 못 만드니까 한 칸 정도는 괜찮은데, 아니 이게 저게 개사기인 게 뭐냐면은 제이스가 없이도 7혁신가가 된다는 점, 그리고 이게 무지개 증강체만 나오는 판이 있거든요. 1스테이지에도 들어가시고요. 1스테이지에도 무지개 증강체가 나올 수가 있는데 저거 나오면 그냥 게임 터져. 1등이야 그냥. 아 이거 아카데미 하지 말걸 그랬다. 괜히 이거 나와가지고 아카데미로 갔네. 원래 아카데미로 쓰는 게 아닌데 카타리나. 아 이거 못 잡아 이거 7혁신가. 근데 카타리나가 여기 어떻게 스킬 잘, 너무 길잖아 인간적으로. <laughs> 시시기. 아니 너무 길잖아 시시기가.
당신에게
아니 가짜가 1등인데? 아니 저긴 카타 이성인데 왜 뭐야? 야 유미 줘.
제게
뭐 어떻게 된 거야? 8아카데미 일단 됐어. 오케이, 일단은 8아카데미 됐거든요? 근데 나 죽었는데? 아닌가? 카타 죽었잖아. 나 죽었는데? 아닌가? 8아카데미 빨로 럭스 버티나? 8아카데미 빨로 럭스 개세졌거든요. 그래도 노템인데 개세졌어요. 일단 8아카데미 빨. 와 이겼다. 8아카데미로 주문력 올려가지고. <laughs> 아니 724% 뭐야? 아니 375짜리가 2715가 됐는데? <laughs> 개 좋아하심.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, 카타는 어디 갔어? 여기 있구나. 아니 돌아 빨리. 아니 근데 이거 카타리나 왜 이렇게 피업이 안 되죠? 나 이거 천상의 축복 3도 있는데? 딜을 안 해서. <laughs> 아 이거 <laughs> 나 죽었다. 여기 한 번도 못 이겼어. 나 이거 죽었어.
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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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8아카데미인가? 어? 들어가시고요. 치료신가 컷! 고물상 유미 일단 가. 나 할 거 다 했는데? 레오나 삼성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은데요? 에이, 안 뜨네. 그래, 너 내가 너 내가 보낸다 그랬지. 어디 그냥 건방지게 카타리나 이성다리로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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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감히 그냥 건방지게 샤코 견제 들어간다. 어디 감히 카타리나를 겹쳐? 어디 그냥 건방지게 샤코 탈론 보이면 짚는다. 아, 탈론 붙었네. 자, 이거 레오나가 다 맞아주죠. 즈로 덤블 조끼라서 암살자 다 맞아주고 있죠. 그 사이에 이제 카타리나가 돌아주면은 안 되지. 컷! 들어가시고요. 너 내가 보낸다 그랬지. 안 돼. 카타리나 덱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내가 이긴다 그랬지 너. 수고하시고요. 8아카데미 카타리나 덱을 알아봤습니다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